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예, 샤페론 예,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텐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샤페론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네, 샤페론 예, 종목을 좀 살펴볼 텐데요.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네, 신약 연구개발 예, 전문 바이오 업체입니다. 예, 예전에 뭐 코로나 관련주로도 해서 어, 등락을 좀 강하게 이어갔던 종목 중에 하나고요. 어, 우선 어, 관련해서 어, 실적을 좀 한번 보면은요. 어, 제약바이오 특성상 예, 실적이 그렇게 예, 나오는 뭐 그런 어, 부분은 아닙니다. 뭐 영업이익이라든지 순이익도 일단은 적자를 좀 이어가고 있고, 어, 어, 다만 뭐 해당 종목 뭐 부채비율 그렇게 높지는 않은 상황이고, 네, 유보율도 어느 정도 조금씩은 쌓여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으로 해서도 뭐 적자는 좀 이어가고 있지만, 네, 네, 투자 아, 못할 부분은 아니다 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다음으로는 예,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국인 수급을 보면은요, 어, 매수를 좀 계속 좀 진행을 했다가 예, 근래 들어 일단 매도 물량이 좀 나왔던 상황이었습니다. 다만 예, 전일까지 해서 어, 순매수가 좀 유입이 됐고, 오늘 뭐 장중에 일단 가지깨지만 예, 만 육천 주가량 매도가 찍히는데, 예, 이 부분은 장 마감 때까지 또 변한, 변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어, 어쨌든 어, 순매수 기조는 좀 계속적으로 좀 유입이 되다가 최근에 일단은 <clears throat> 다시 또 변동이 좀 이어지고 있고, 개인 수급을 보면은 예, 외국인 수급과 정반대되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외국인은 뭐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십삼만 주가량 예, 매도를 좀 진행을 했는 부분인데 매도 우위에 있는데요. 어, 개인은 예, 반대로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십칠만 주 매수 좀 우위에 있다. 아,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기관 수급은 뭐 크게 의미는 없는데, 예, 어쨌든 뭐 매수 매도, 어, 이런 식의 반복이 됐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만 이천 주가량 예, 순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이 종목은 주로, 어, 외국인과 개인의 수급 공방이 이루어지는 예, 그런 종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으로는 뉴스 플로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코로나십구 재확산 위기에 진단 치료제 등 관련주가 강세를 보인다. 예, 어, 뭐 일단은 다시 예, 뭐 증가세가 나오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에 예, 이런 쪽으로 좀 수급이 좀 예, 몰리면서 오늘 또 좋은 흐름을 좀 가져가고 있고요. 또 하나 뭐 샤페론 예, 주가 급등, 코로나십구 확생, 확산세에 예, 누세핀 뭐 이런 쪽이 좀 부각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뭐, 뭐 일주 전보다 뭐 이십 퍼센트 정도, 어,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좀 증가를 했다라는 부분에, 예, 뭐 또, 어, 여타 뭐 제약바이오 이런 쪽으로 조금씩은 또 수급이 몰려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오늘 좀 탄력적으로 해당 섹터로, 어, 자금이 유입되면서, 어, 좋은 흐름을 좀 가져가고 있는데요. 예, 원체 많이 소외됐던 상황에서, 예, 이슈가 좀 부각이 되면서, 어, 좋은 흐름이 좀 나와주고 있다. 아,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우선은 예, 해당 종목, 어, 관련해서, 어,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뭐 지루한 흐름을 좀 이어갔었습니다. 네, 지루한 흐름을 좀 이어갔는데, 뭐 최저가 예, 삼천칠백사십 원 일단은 저점을 찍고, 어, 아래꼬리 좀 길게 달리면서, 어, 반등을 해주고 있는데, 예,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좀 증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중요 라인 선을 일단은 좀 돌파를 좀 앞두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일봉상 보시면은, 어, 일단 추세는, 어, 하락 추세였는데, 예, 저점을 잡고 일단은 그 하락 추세 상단 부분을 좀 돌파를 해서, 어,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을 시도하는, 예, 그런 상황이다. 예, 거래량도 좀 붙어주고 있고요. 어, 해서 보시면은 장기 이평선, 예, 저항 라인을, 어, 위에 일단은 쌓여 있고 아직 역배열 구간에 주가가 위치해 있지만 뭐 오늘 일단 거래량, 어, 붙어주고 있고 뭐 추가적으로 눌림이 있을 수도 있지만 하락은 어느 정도 멈춘 상황에서, 어, 이 정도의 거래량과 예, 이런, 어, 등락 흐름을 좀 나타내면은, 예, 바닥권 탈피하는 흐름이 좀 많이 이 진행이 되고 확률이 높다. 아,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여기에 물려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네. 어, 이 구간까지 그래도, 어, 상승 여분의 예, 공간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또 좋은 흐름 또 이어가면서, 어, 직전 고점까지도 한번은 try 하러 움직임이 좀 나와줄 수 있, 있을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어, 뭐 또 하나 보시면은 시장이, 어, 엄청나게 지금 계속 등락을 좀 이어가고 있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변동성이 좀 다소, 어, 컸던, 예, 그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그냥 마냥 예, 홀딩해서 진행을 하시는 것보다는요. 어, 일단 적정 비중으로 해서, 어, 이 부분은 좀 끌고 가시면서 진행을 하시되 나머지 이 비중으로 해서, 어, 미세 전략을 조금만 더 취한다라고 하면은 예, 수익률 예, 이 정도 벌 거를 예, 이 정도로, 어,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전략을 좀 가미하시라. 아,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예, 샤페론 예, 시나리오별 매수매도 대응 전략이라고 해서 어, 제가 일단은 작성을 해놓은 예, 그런 자료집이고요. 어, 해당 자료 안에는요, 네, 일 차, 이 차, 삼 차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시나리오별로 예, 시장 상황별 상승, 하락장, 또 횡보장 시나리오별로 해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어, 이런 식으로 어, 다 기재를 해놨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시장 상황별로 해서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어, 이런 식으로 세부적으로 기술을 해놨고요. 어, 뭐 일단은 바닥권에서 좋은 흐름을 좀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어, 홀딩 물량 홀딩 하시고 나머지 이런 비중으로 해서 어, 추가적인 전략 어, 취한다라고 하면은 예, 플러스 알파 전략 어, 수익이 어, 창출이 될 수 있다. 아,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리스크는 낮추고 예, 수익률을 많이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런 전략을 통해서 어, 남들 수익 조금 벌 때 예, 더 많은 수익을 좀 많이 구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뭐 이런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 난 자료를 보고도 뭐 잘 따라할 수 없는 초보자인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어, 이런 부분도 감안을 해서 예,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게끔 예, 자료를 좀 기재를 해놨고요. 어, 좀 참고를 해서 어, 많은 수익 좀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해당 자료를 좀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 있는 예, 전화번호로 어, 샤페론이라고 어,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체크해서 어, 최대한 빠르게 해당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당 자료를 좀 이용해서 어, 많은 수익을 좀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로 해드릴 말씀 하나가 있습니다. 네, 유명한 예, 공신력 있는 증권방송 또는 예, 뉴스 등에서 소개되는 예, 정말 좋다고 하는 예, 그런 종목들을 믿고 큰 돈을 예, 투자를 했는데 처음에는 예, 조금 예, 오르다가 확 급락을 하고 어, 나중에는 또 걷잡을 수 없이 예, 하락을 해서 어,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는 예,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거고, 또 그냥 예, 별 생각 없이 예, 몇십만 원, 예, 그 다음에 뭐 십만 원, 또 오십만 원, 뭐 백만 원, 네, 뭐 이런 식으로 예, 소액으로 산 종목은 또 나중 되면은 또 엄청 또 급등을 하고 참 가슴 쓰라린 아주 어, 돌아버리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어, 그런데 사실 뭐 이런저런 곳에서 듣는 예, 정보나 뭐 이야기들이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이게 이제 내가 스스로 어, 판단을 내리는 것 자체가 네, 확신이 없어서 어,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건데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어, 제가 여러분들께 예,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예, 우리 투자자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예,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강조드렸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 투자 원칙이 잡히기 전까지는 네, 오십만 원, 예, 혹은 예, 백만 원으로 예, 소액으로 먼저 진행하시라고 누차 강조드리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자, 그래서 어, 이 단기적으로 어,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서 어, 투자 원칙과 경험을 좀 네, 어, 만들어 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실시간 예, 단기방을 만들어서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또 어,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들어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장전 예, 문자로 급등주도 예, 무료로 어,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어, 이렇게 예, 실시간 <clears throat> 네, 대응방에서 어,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리고 어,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는데, 예, 이런 식으로 해당 방 진행이 되고 있고, 예, 종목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또 어, 매수해서 또, 어, 또 고맙게 또 수익이 났다라고 고맙다는 인사도 남겨주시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캡처도 예, 보내주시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시면서 어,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 또 당일 예, 급등이 나와서 또 수익이 나오면은 또 관련해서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예, 이런 식으로 예, 수익을 어, 그 봤던 예, 인증도 계속 남겨주시면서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예, 캡처 하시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예, 직접 예, 모니터를 뭐 사진으로 좀 찍어서 수익도 인증도 좀 남겨주시고 이렇게 예, 아주 열정적으로 예, 어, 배우면서 예, 그렇게 어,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무튼 예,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고, 뭐 사실 뭐 해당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예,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다는 것보다는 예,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라는 예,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제가 어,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예, 소액으로, 네, 예, 소액으로 어, 제가 드리는 종목을 따라 하시다 보면 예, 어느샌가 아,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이라는 게, 네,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고, 예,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어, 시장 흐름을 이해하시다 보면은 예, 그때부터 예, 천천히 예, 시드 금액을 늘려가시면 되시는 건데요. 어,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예, 여러분들도 어, 점차 예, 투자 원칙이 예, 생기고 또 확신도 생기고 또, 어, 작은 금액이 예, 불어나면서 네, 뭐 백만 원으로, 네, 백만 원으로 네, 일억, 네, 일억 만들기 이런 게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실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실시간 예, 단기방 있죠. 예, 그리고, 어, 단기 급등 종목을 예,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예, 정말로, 어, 간단합니다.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예, 전화번호로 단기방이라고 네, 예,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체크해서 단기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 또 단기방에 예, 부득이하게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은 예, 그냥 방자 빼고 예, 단기라고만, 어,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체크해서, 어, 문자만 예, 받아보실 수 있게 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예, 웬만하면은 예, 단기방에 들어오셔서, 어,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또 시장 이야기도 하고 소통하다 보면 더 빠르게 주식에 대한 예, 투자 이해도도 생기고, 예, 그리고 예, 무엇보다도, 어, 나만의, 예, 나만의 투자, 아, 원칙, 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빠르게 세우실 수가 있으니 예, 이 점도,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주식 투자 성공은요, 예, 특별한 능력, 예, 엄청난 고스펙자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누구나 아는 평범한 예, 원칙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예, 성공을 하는 게 예, 주식 시장인데요. 어, 꼭 나만의 원칙을 만들고, 어, 나만의 예, 원칙을 꾸준히 예, 지켜나가 얼른 예, 계좌를 불리셔서, 어, 힘들어도, 어, 계좌를 보면 예, 웃음이 예, 절로 나오는 그런 날이 빨리 오시길 간절히 예, 바라겠습니다.